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입니다.
며칠 전에 마이린TV 2주년 특집으로 엄마와 함께 악플 읽기 영상을 찍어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의 댓글로 선플 읽기도 해달라고 많이 요청해 주셔서 오늘 엄마와 함께 선플만 골라서 읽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마이린TV에 댓글이 2, 3천 개씩 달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제 문제점을 지적해주신 댓글도 있고 악플도 있습니다. 하지만 99%의 댓글은 건전한 댓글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많이 달아주시는 선플이 정말 든든합니다. 오늘은 엄마와 함께 선플만 골라 읽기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의 부제는 마이린이 좋아하는 선플 내용 베스트 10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 중 어떤 것을 마이린이 좋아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순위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냥 재미로 베스트 10 모아보았습니다.
네, 그럼 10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10위는 마이린TV 구독하고 가요입니다.
아, 구독하고 가는 거요?
네.
이런 댓글 보면 정말 좋죠?
네, 구독 누르고 가요 또는 구독하고 가요, 좋아요도 눌렀어요 이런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 자체를 써주시는 것이 정말 감사한데요. 이렇게 구독하고 간다는 댓글을 써주시니까 저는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네, 마이린TV 구독자가 그래서 어느새 21만 명을 넘게 되었죠?
네.
네, 9위는 마이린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laughs>
잘생겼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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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잖아.
좋죠?
네, 좋죠, 당연히.
네, 시청자 여러분이 마이린님이 아이들과 재밌게 어울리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그 중에 제일 잘생기심.
<laughs>
마이린님 너무 잘생기심. 마이린님 남자가 봐도 너무 귀여우시고 잘생기신 것 같아요. 마이린 멋져! 이런 댓글을 남겨주고 계세요.
못생겼다는 댓글에도 가끔 보이지만 이렇게 잘생겼다고 많이 남겨주시니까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그쵸? 못생기든 잘생기든 잘생겼다는 댓글은 좋죠?
네.
8위를 볼게요. 8위는 마이린 착해요.
<laughs>
착합니까?
잘생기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착해요.
그것은 비밀.
<laughs> 네, 비밀.
<laughs> 마이린님은 착한 것 같아요. 사촌동생도 잘 돌보고요. 이렇게 사촌동생이랑 놀 때 영상 보고 남겨주신 분도 있네요.
네, 사촌동생이랑 잘 놀아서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것 같은데요. 네, 사촌동생이랑 잘 놀아주려고 제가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친구들하고도 많이 놀고 있어요.
7위는 축하해요. 이런 댓글 진짜 많이 남겨주시죠.
축하해요.
당신의 기쁜 날을 축하합니다.
네. 오, 마이린TV 축하해요. 마이린TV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스마트폰 사면 좋은 일 많을 거예요. 반장 되신 거 축하드려요. 회장 되신 거 축하드려요. 열심히 하세요. 마이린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을.
엄청 많네요. 제가 올해 들어서 폰도 사고 반장도 되고 또 마이린TV 2주년도 맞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축하 메시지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네, 축하 메시지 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마이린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력해주세요.
네, 화이팅!
6위는 어우, 마이린 엄마 예뻐요.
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
<laughs> 엄마 창피하네. 어우. 마이린 엄마 너무 예쁘시고 얼굴 표정이 항상 행복해 보여요. 감사합니다. 마이린 엄마님 마음씨 착하시고 이쁘시다. 또 마이린TV 저희 학교에서는 요즘 공기놀이가 인기예요. 사촌동생 이한이 너무 졸깃해. 마이린님은 핵멋짐. 이한이가 형을 닮아서 완전 귀엽네요. 좋아요 누르고 갈게요. 이렇게 같이 찍은 사촌동생에 대한 의견도 멋지다고 남겨주셨네요.
네. 요즘 마이린TV 2주년 특집으로 엄마가 자주 출연하고 있는데요. 네, 엄마에 대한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번에 일상편에 이한이가 나온 적이 있는데요. 제 사촌동생 이한이. 이한이한테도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함께 출연한 분들에 대해서 좋은 댓글 써주시면 저도 기분이 정말 좋아요. 콜라보로 함께 출연해주시는 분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악플 달아주시면 저는 정말 속상해요. 네, 새로운 출연자 분에게는 여러분 더더욱 좋은 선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제 5위를 살펴볼게요.
오비.
5위는 영상 기다리고 있어요.
오랫동안 기다려왔어.
영상.
네, 우리 영상에 1등으로 왔어요. 마이린님 보려고 일찍 와서 5시를 기다림. 또는 일어나자마자 마이린님 봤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신 분들 많이 있죠?
제일 기분 좋은 댓글 중에 하나예요. 이제 마이린TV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마이린TV 영상 올라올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첫 번째로 보고 싶어서 왔다 보는 네, 그 마이린TV에 대한 애정이죠.
네.
네, 애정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마이린TV에서는 이제 평일에는 저녁 5시, 네, 그리고 주말이나 이제 휴일에는 오전 8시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여러분 알람 버튼 켜두시고 매일매일 영상 올라왔을 때 꼭꼭 챙겨봐주세요.
네, 구독 버튼 옆에 알람 버튼 있으니까 표시하시면 알람 받으실 수 있어요. 자, 4위를 살펴볼까요?
4위
4위는 마이린 파이팅!
파이팅!
언제나 늘 응원해요.
영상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키즈 크리에이터로서 성실히 하고 있구만. 보기 좋아. 이런 말씀도 있고. 리나 안녕. 14살 누나야. 리나 말라도 되지? 앞으로도 열심히 해. 화이팅! 이런 댓글이 있어요.
가장 좋은 댓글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저를 응원해주시는 댓글이에요. 잘생겼다, 착하다 이런 댓글도 정말 좋지만 응원해주시면 힘이 막 푸푸 되죠.
네, 영상 찍을 때 더 힘이 납니까? 막?
네, 영상 찍을 때 힘이 불끈불끈. <laughs>
3위를 살펴볼게요. 3위는 마이린 방송 잘한다.
3위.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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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진짜 좋은 칭찬이죠?
네, 당연히 엄청 좋은 칭찬이죠.
네, 어린데 말도 또박또박 잘하고 귀엽네요. 마이린님 발음도 너무 좋으시고 열심히 방송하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마이린님 정말 재밌고 존경하는 크리에이터예요.
제가 유튜브에서 크리에이터 활동을 2년 정도 했는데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방송 잘한다고 댓글 남겨주셔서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가장 좋은 칭찬은 역시 무언가를 잘한다는 거죠, 여러분.
맞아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대잖아요.
네.
마이린이 더 신나서 방송 찍을 수도 있겠죠?
네, 특히 제 부족함도 많이 아실 텐데 이렇게 칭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2위를 살펴볼까요?
2위!
2위는 마이린TV 재밌다.
재밌다!
<laughs> 마이린TV 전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놀아요. 오늘 처음 봤는데 영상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마이린TV 정말 재밌어요. 개꿀잼, 엄마 쓰긴 좀 그렇지만 개꿀잼이라고 써주셨네요.
꿀잼.
<laughs> 오늘도 역시 재밌는 영상을 올려주셨네요. 즐감하고 갑니다. 마이린TV가 너무 재미있어요. 다음 방송은 더 재밌는 걸로 부탁해요.
방송은 역시 재밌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어리고 방송 편집도 초보 수준이다 보니까 이제 인기 많으신 성인 크리에이터 분들 영상보다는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도 마이린TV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영상 매일매일 챙겨줘 봐주시는 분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가끔 노잼이라고 댓글이 써있으면 재미없는 건 이해하는데 마이린 마음이 조금 상하거든요.
네. 네, 좀 상하죠.
<laughs>
아무래도 그냥 악플을 보면은 기분이 그냥 안 좋죠.
네, 그렇지만 가끔 재밌다는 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네.
자, 대망의 1등.
1위.
1위는 활동에 대한 따뜻한 조언입니다.
오?
오, 정말 길게 좋은 말씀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완전 길어요.
마이린은 타 크리에이터에 비해 많이 때묻지 않은 느낌이라 편하고 가볍게 볼 수 있는 영상을 달아서 너무 좋아요. 영상에서 꿈이 없다고 하셨는데 금방 진로를 정해서 나가는 것도 좋지만 더 많이 경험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길게 꿈에 대해서 조언해 주시는 분도 있고, 리나 5학년인데 학원 안 다니는 건 많이 심하다. 형이 중3인데 형이 초5 때 10개 정도 학원 다녔거든? 이러면서 <laughs> 학원 5개라도 다니면서 미래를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라는 조언을 주신 분도 계셨어요.
10개, 와, 저 빵개. <laughs> 와, 엄청난 조언이네요. 제일 좋은 댓글은 아무래도 마이린TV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저에게 미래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시는 댓글 같아요. 네, 공부나 해라 이런 댓글도 이제 학생이니까 공부도 하면서 이거 하세요 이렇게 바꿔서 좋게 쓸 수 있잖아요. 네, 이렇게 약간 악플 형식으로 말고 선플같이 좋게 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좋은 내용으로 마이린 제 인생에 대해서 조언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선플 베스트 10을 뽑아보았는데요. 오늘 나온 다양한 선플들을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남겨주시면 그 크리에이터 분들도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 여러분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에게도 선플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는 마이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그리고 지금 롤러슈즈 20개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이벤트 많이 신청해주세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